자, 이 경우의 수를 유형 사 번 부등식의 해의 개수에 또 활용을 할 수가 있나 봐. 근데 부등식의 해의 개수를 항상 만족하는 건 아니고 이렇게 조건이 주어져야 돼. 자연수 조건이라든지 뭐 정수 조건이라든지 이런 게 주어져야 되는데 대부분 자연수야. 왜냐면 정수하면 너무 많거든. 되겠어? 밑으로 내려갑니다. 그래서 우리가 풀어볼 거는 십칠 번이야. 십칠 번. 자, 십칠 번에서 x 플러스 삼 와이가 십보다 작거나 같은 거를 구해주세요 라고 했고, 이거는 그냥 이렇게 노가다 때려주면 됩니다. 여기 x. 여기 x 적고 여기 y 적어. 그럼 각각의 숫자에다가 적어서 그때그때 맞는 걸 적어주면 되는데, 뭐부터 하면 좋냐면은 여기서 이제 어, 숫자가 크고 뭔가 복잡한 애들부터 먼저 해주면 돼.
계수가 큰 거.
간단한 거는 우리가 머리로 생각할 수 있는데 복잡한 거를 머리로 암산하다가 틀린다고, 한 개 빠뜨려가지고 틀리고 이런다고. 되겠지?
네.
그래서 삼 와이에다가 최대한 큰 숫자를 넣어. 최대한 큰 숫자를 넣으면 얼마?
삼.
삼까지 넣을 수 있죠. 그럼 그때 얘가 구 되는 거 맞아?
네.
그럼 x 플러스 구가 십보다 작거나 같다 맞아?
네.
그럼 x가 일보다 작거나 같다 맞아?
네.
그럼 x가 선택할 수 있는 건 뭐?
일.
일밖에 없죠. 이런 느낌이야. 그럼 한 가지가 되는 거야.
네.
계속 갑니다. y가 그럼 이가 될 수 있겠죠? 이가 되면 여기가 육 맞아? 여기 그대로 십이지?
네.
여기 x 플러스 육이 십이지? 그럼 x 플러스 육이니까 이거 넘기면 사가 되는 거죠. 사보다 작거나 같은 거지? 그럼 그때 될 수 있는 일이 x가 일, 이, 삼, 사, 네 가지가 있겠죠. 이런 느낌인 거야. 그냥 경우의 수를 세는데 그때그때 조금 더 편리하게 할 수 있는 스킬들이 존재할 뿐이야.
네.
그럼 여기다가 일 하면 이제 끝나겠죠.
네.
마지막입니다. 그럼 여기 일 넣었으니까 여기 삼 되는 거 맞아? 여기 십, x 플러스 삼, 여기 칠 이렇게 될 거니까 여기는 일부터 어디까지?
칠.
칠까지. 저 경우의 수를 전부 세서 더해주면 되는 거죠.
네.